네, 안녕. 쩡쭈 story의
민요.
서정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젤리를 이용해서 코하쿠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요새 유행하고 있는 하리보 코하쿠토. 짜잔! 이렇게 해서 젤리를 넣은 다음에 사이다를 부으면, 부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굳히면 완성된대요. 먼저 프루티 젤리 파인애플 맛을 넣어줄게요. 으이씨. 들어가라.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래. 이렇게 냉동실에 두 시간 정도 굳히고 올게요. 바이바이. One hour later. 딴딴딴. 자, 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표면이 점점 얼어가기 시작합니다. 이거 잠깐만 찍어주세요.
응.
하면서 이 젤리가, 젤리가 불고 있죠, 점점. 엄청 딱딱하거든요, 지금 실제는. 자, 이렇게 기다림을 참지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민주 해보세요. 엄청 딱딱하죠?
되게 말랑말랑한데.
응, 원래 더 말랐어. 자, 한 세 시간 정도 더 있다 볼게요. 바이바이. 아, 저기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사 시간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다 깡깡 얼어버렸습니다. 조금 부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이다가 너무 많았나? 오, 많이 불었죠? 아까 그, 그, 저 사이즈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음, 오렌지 맛, 짠! 요만했던 게 지금 이만하게 변했거든요. 사이즈 차이가 엄청나죠? 요거랑 요거랑 엄청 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정도 더 굳혀주고 올게요. Five hours later. 자, 과연
Later. 레이 털이 아니라 열.
어? 이게 아닌데? 사이다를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근데 엄청 통통해졌네.
응.
진짜 통통해졌다. 그거랑 비교해봐.
하나를 꺼내주세요.
한 마리 꺼내서 뚜껑에 올려봐.
오, 사이즈 차이가
안녕.
이만큼이나 납니다.
아니, 근데 얘 귤이야. 귤 꺼내가 귤.
어, 파인애플은 더 클걸? 파인애플. 쏙.
응?
짜잔.
그러네.
엄청 크죠?
아, 두 배가 커진 것 같다, 진짜.
그리고 꿀팁을 주자면, 요, 여기 있는, 여기 봐봐요. 여기 있는 사이다도 엄청 맛있어요. 여기 젤리에 설탕물을 얘가 다 먹어버렸어요. 나중에 이렇게 되면 사이다 꼭 먹으세요. 먹어봐, 민주.
이걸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요 형태를, 아, 저 손 닦았어요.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친구를 먹어볼게요.
귤인 것 같아.
안 뜯겨.
이제 먹어봐.
음.
손으로 먹어봐. 그렇게 안 돼.
하리보. 음, 이거 맞아?
약간 탄산수 그게, 탄산수인가 그거, 사이다 그게,
안 되겠다, 하나만 더.
구멍이 생기면서 그냥 약간 거품 먹는 듯 그 느낌 같아.
음.
음, 음.
그냥 조금만 만들어 보세요. 음,
원래 그냥 실험만 해보세요. 먹지 마세요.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laughs>